점프 들어가. 옳지. 수영하고 와. 들어갔다. 들어가. 하나, 둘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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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수영하고 와. 저기까지 갔다 와야지. 더 가, 더. 쭉, 쭉쭉쭉. 아, 잘한다. 더, 더 갔다 와. 아, 그 잘했어. 일로 와, 이제. 아, 잘하네, 우리 애기. 물 먹지 말고. 아, 잘했어. 우리 수안이 잘하네. 우리 수안이 잘하네. 응. 그렇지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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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어구, 힘들어. 응. 됐어?